오키프린터 이에스 구사일일 디엔과 전동재단기 씨이 사육팔공을 활용해 아이돌 굿즈 슬로건 종이 배너를 제작해보았습니다. 오키프린터는 다품종 소량에 특화된 디자인 프린터입니다. CMYK 사 컬러, LED 토너 인쇄 방식의 천이백 dpi 고해상도로 사람의 얼굴과 글자를 선명하고 예쁜 컬러감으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작은 엽서 사이즈부터 종이 배너 사이즈까지 인쇄가 가능해 인쇄물 사이즈에 대한 제약이 적습니다. 오키프린터로 인쇄물을 인쇄했다면 전동재단기 씨이 사육팔공을 활용해 가장자리 재단 작업을 진행해줘야 합니다. 한글 터치패드 방식으로 작업을 보다 빠르고 능숙하게 진행하고 레이저 선이 재단물 위에 표시되어 원하는 위치에 정확한 재단할 수 있습니다. 일 회 최대 육백 매 대용량 재단까지 가능합니다. 메모리 저장 기능으로 자주 사용하는 값을 저장하며 양수 버튼으로 안정성이 높습니다. 오키프린터 이에스 구사일일와 전동재단기 씨이 사육팔공을 활용해 아이돌 굿즈, 슬로건을 제작했습니다. 대량만 가능했던 아이돌 배너를 선명한 컬러감으로 인쇄해 소량 당일 제작해보세요.